삼, 사 장 칠 항 복음이 일부 사람들에게만 전해지는 이유. 이 뜻의 비밀을 하나님께서 옛 언약 아래에서는 오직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드러내셨다. 새 언약 아래에서 하나님께서는 민족들 사이에 구별 없이 많은 사람에게 자신을 나타내셨다. 이 경륜의 원인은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더 우수하거나 본성의 빛을 더 잘 사용해서가 아니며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기쁘신 뜻과 우리 공로 없이 값없이 주시는 사랑의 결과다. 따라서 그토록 위대하고 은혜로운 복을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마땅히 받아야 하는 것과 정반대로 하나님께 받은 사람들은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은혜를 알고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이러한 은혜를 받지 못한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심판의 준엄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마땅히 사도와 함께 찬송해야 하며 호기심으로 캐내려 해서는 절대 안 된다. 삼, 사 장 팔 항 복음으로 진실하게 부르심. 반면에 복음으로 부르심 받은 사람들은 모두 진실하게 부르심을 받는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기쁘게 여기시는 것을 가장 진실하고 참되게 그분의 말씀에서 선포하셨다. 즉, 부르심을 받은 모든 이들이 이 청함에 응해야 한다는 것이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그분께로 나아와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영혼의 안식과 영생을 진지하게 약속하신다. 인간은 성령 하나님께서 원하는 마음을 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그리스도께로 나오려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 나오는 사람들은 이미 자신의 죄를 확신하며 자신의 끔찍한 비참을 알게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오직 자신의 죄를 확신하고 자신의 끔찍한 비참을 알게 된 사람들만 복음을 기쁜 소식으로 받을 것입니다. 이곳에서 종종 문제가 생깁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자신의 죄와 죄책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죄와 죄책을 느끼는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 복음과 이 복들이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닐까봐 두려워합니다. 자신들이 너무 죄악되다는 것을 봅니다. 죄와 죄책을 느끼는 사람들의 마음에 근심하게 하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제가 만약 택함받은 자가 아니면 어떻게 하죠? 제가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은 주제넘은 일이 아닌가요? 이것은 불신앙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라고 초청하실 뿐 아니라 명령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어떻게 잘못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에게로 나오라고 강권하시는데 그리스도께로 나가는 일이 어떻게 죄악될 수 있습니까? 시편 백사십칠 편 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아름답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사탄의 고소와 암시와 의심으로 고통받을 때마다 기억하고 외워야 하는 성경의 황금 구절들 중 하나입니다. 마귀가 당신이 너무 죄악되므로 구원은 당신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줄 때 이렇게 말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하고 말씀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자비를 믿는다. 그렇기에 비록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기뻐하실 수 있는지 믿기 힘들지라도 나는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다고 결론 내릴 수 있다. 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아들이 행하신 일에 나의 소망을 둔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 사이에는 장애물이 없습니다. 만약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은 언제나 우리 편에 있으며 보통은 우리의 원하지 않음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원하는 자는 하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그 말씀을 하셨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명수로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질문은 우리가 생명수를 원하는가? 우리의 마음이 주님과 주님의 은혜를 향해 나아가는가? 입니다. 만약 예 하고 답한다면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역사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본성상 아무도 그런 갈망을 전혀 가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고 있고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등과 같은 거듭남의 표징이 있음에도 당신이 신자인지 아직도 확신하지 못합니까? 신자이기를 바라고 가끔 신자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때로 당신은 하나님의 진실성을 여전히 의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슬픈 일입니다. 하나님의 진실성을 여전히 의심하는 것은 당신을 죄의 속박 아래에 묶어두기 때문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불명예스럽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예, 주님께로 오십시오. 주님께서는 당신을 환영하십니다. 이것이 당신의 모습이라면 당장 생각과 기도 가운데 주님께로 나아가 구하십시오. 주님, 제 모든 염려와 의심과 죄악된 생각을 용서해 주옵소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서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한 것처럼 죄인들에게 간청해야 한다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오히려 죄인들이 그리스도를 경험으로 소유할 때까지 쉬지 않고 다름박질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여셔서 우리의 비참을 보게 하시기 전까지 우리 대부분은 현 상태에 매우 만족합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도 그러했습니다. 물질적으로 부유했으며 아무 필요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많은 경우 그러합니다. 우리는 벌거벗었고 곤고하며 텅 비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벌거벗고 곤고하며 텅 빈 상태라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보여주시지 않는 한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해 달라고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